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요, 거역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치안관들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에게만 두려움이 됩니다. 권세를 행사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좋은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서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권세를 행사하는 사람은 여러분 각 사람에게 유익을 주려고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러나 그대가 나쁜 일을 저지를 때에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는 공연히 칼을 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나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진노를 두려워해서만이 아니라 양심을 생각해서도 복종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옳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읽은 아, 말씀 음, 사실 매우 뜨거운 감자 같은 그런 구절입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 특히 역사적으로 살아, 사셨다 가신 예수님을 보면 어, 사회적으로 약소 식민지 민족들에 대한 어, 로마 제국주의의 폭정, 폭압, 착취 정치에 어, 저항하고 하나님 자녀의 존엄성을 지키려고 목숨을 바치신 어, 그런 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즉 억압과 착취의 정치 구조, 또 그 권력에 온몸으로 저항하신 분이 바로 역사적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살다 가신 예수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 서신의 이 구절로 인하여 교회는 국가 권력에 순종하고 복종하거나 혹은 협조해야 한다라는 하나의 이데올로기가 형성이 되었고, 또 권력과 야합하거나 때로는 그 권력을 넘보다가 찬탈하거나 또 권력을 유지하는 도구로 전락하면서 예수의 정신과는 전혀 다른 그런 기독교로 변질되게 만든 그런 근거를 제공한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 뜨거운 감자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오늘도 아마 이 삼일절 즈음을 맞이하여서 권력을 바라보고 권력을 어, 해바라기처럼 그렇게 흠모하는 목사들이 이 구절로 어, 교인들의 어떤 정치적인 성향들을 억누르는 그런 설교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구절입니다. 어, 로마 제국에 대해서 비폭력으로 저항하셨던 어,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 교회는 로마의 국교가 된 이후에는 로마 제국의 안녕을 빌며 어, 황제와 또 원로원들의 그를 축복하는 그런 조직이 되었죠. 그리고 나중에는 어, 황제보다 더 높은 권력을 갖고 또 그 권력으로 더 혹독하게 민중 위에 군림함으로써 어, 서구 유럽의 어, 암흑시대를 가져오기도 한 것이 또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에서 오늘 읽은 이 구절이 그 빌미를 제공하고 또 신앙적인 근거로 해석되는 그런 역할을 해왔던 그런 구절입니다. 성서에 있는 구절을 우리가 자의적으로 우리의 입맛대로 이렇게 저렇게 여기에 갖다 붙이고 저기에 갖다 붙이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만, 그렇다고 오늘 읽은 말씀, 읽는 말씀은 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도 매우 곤혹스러운 그런 본문이 아닐 수 없다 하는 생각들을 어, 또 뭐 신학을 공부한 사람으로 또 어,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설교자로서 어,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본문입니다. 예, 잠깐 본문에서 떠나서 오늘로 오늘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교회는 보통 삼월 일일이 포함된 주일을 삼일절 기념주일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예배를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 교회에서는 보통 삼일절 기념주일 그렇게 지키지는 않았죠. 어, 저는 이 삼일절에 대해서 뭐 특별하게 중요한 인식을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뭐 우리가 다 뭐 오일팔이나 뭐, 뭐 또, 어, 제주 사삼이나 어, 아니면 뭐 삼일절이나 뭐 팔일오 광복절이나 뭐 이런 날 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이 그냥 그렇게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었죠. 그렇다고 해서 물론 제가 삼일절을 가볍게 여긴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 삼일절에 우리 선조들이 나가서 피 흘리면서 총 맞아가면서 어, 독립만세를 외쳤고, 또 거기에 교회가 어, 교회 교인들이 많이 앞장서가지고 그 일들을 해냈고 조직해냈고, 또 엄청나게 극심한 어, 그런 고문과 그런 고통 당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중요성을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제가 어떤 목회상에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았다는 말이죠. 그런데 올해는 좀 무겁게 이 삼일절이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왜 조선, 대한제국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겨야 했으며, 일본은 이것을 왜 빼앗았으며, 왜 누구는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는데 누구는 일본의 지배가 영원할 것이라고 믿고 거기에 부역을 하였으며, 왜 일본은 강제 병탄과 착취에 대해 사과하지 않으며, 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윤석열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조차 하지 않고 미래만 얘기하고 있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이 삼일절을 좀 무겁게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지난 삼일절 제백오 주년 기념 행사에서 어, 지금 한일 양국은 아픈 과거를 딛고 새 세상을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다. 자유인권 법치의 가치를 공유하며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협력하는 파트너가 됐다라고 말했고, 또 양국이 교류와 협력을 통해 신뢰를 쌓아가고 역사가 남긴 어려운 과제들을 함께 풀어간다면 한일 관계에 더 밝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어, 연설했다고 합니다. 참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너무 아름답고 좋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접 국가가 평화롭게 지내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인접한 국가들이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하면 얼마나 피곤합니까? 또 불행한 과거에 발목 잡혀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지 못한다면 그거는 서로에게 매우 불행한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윤석열의 기념사는 매우 좋은 내용을 담고 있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그런 주장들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내년 한일 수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계기로 보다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양국 관계로 한 단계 도약시켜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이 말만 들으면은 참 좋은 말인 게 맞아요. 그런데 내년이라는 이 하나의 키포인트, 이 시점이 좀 마음에 걸린다라는 지적들을 하더라고요. 왜냐? 한일 합방, 뭐 한일 합병, 뭐 병탄, 늑약 등의 단어로 설명되는 을사늑약이 천구백오 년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윤석열이 말한 내년이 이천이십오 년이죠. 즉 을사늑약으로부터 백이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근데 백이십 년이 된다는 말은 뭐냐면 을사늑약이 있었던 그 해는 을사년인데요. 다시 이천이십오 년이 을사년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놀라운 사건이 또 중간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 말한 어, 한일협정, 정, 한일관계 정상화라고 말한 한일협정, 한일협정이 천구백육십오 년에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그 해도 을사년이었습니다. 우연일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을사늑약 천구백오 년, 그 다음에 어, 한일협정이 천구백육십오 년, 또 을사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어, 이제 일본과 한국과의 모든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관계에 나아가는 해가 되도록 하겠다라고 윤석열이 선포, 선포한 그 해도 을사년.
이게 우연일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육십 년 주기로. 이 육십 년 주기로 인해서 을사년이 되면 일본의 이익을 따르는 방식으로 이 한일 관계가 운영되고 진행되고 있다. 일본한테는 참 의미 있는 숫자일 것 같아요. 한 갑자마다 우리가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새로운 관철들을, 이익들을 관철해내고, 어, 한국을 굴복시키면서 우리가 요구하는 것들을 다 얻어냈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일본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해가 을사년일 것 같은데, 반면에 우리는 매년 육십 년마다 을사년이 돌아올 때마다 아주 이, 이 뭐예요? 모욕을 당하고 우리의 주권들을 빼앗기고 하고 싶은 말도 하지 못하고 피해자인 우리가 가해자에게. 맞아요. 윤석열의 그 연설이 다 좋습니다만 문제가 있죠. 일본이 과거에 했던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 책임 있는 반성이나 사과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하지 않고 있죠. 그러면서 여전히 독도 영유권, 그다음에 어, 역사를 자기들 마음대로 왜곡하고 있고요. 또 위안부나 강제징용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무관하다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평화롭고 협력적인 그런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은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일본 책임져라, 강제징용 책임지고 위안부 문제 책임지고 몇 분 안 남았다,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책임져라, 독도에 대해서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역사 왜곡하지 말아라라는 말을 단 한 번이라도 했느냐라는 거예요. 그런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계속 새로운 미래, 발전적 미래, 과거는 잊어버리고 묻어버리고 이제 일본과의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자, 이딴 소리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 윤기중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일본 문부성에서 지급하는 국비 장학생 제일 호로 선발되어 일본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덫에 걸린 짐승 같은 피해자 조선에게 왜 덫을 놓은 가해자인 일본을 먼저 사과하고 용서하지 않냐고 윽박지른 것과 같은 그런 형국입니다. 이수정 교수의 궤변을 좀 나름대로 바꾸어서 비틀어서 풍자해봤습니다. 요즘 또 되게 핫한 이슈가 또 하나 있어요. 여러분 혹시 들으신 적 있는지 모르지만 이승만 동상과 기념관 건립에 관한 그런 주장들이에요. 어, 이승만 하면 건국의 아버지, 국부라고 그렇게 보통 부르죠. 어, 이제 지금 정부의 정부 또 요 시대에 아주 이 뉴라이트들이 난리가 나가지고 이 이승만 띄우기에 아주 혈안이 돼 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들에게 어, 이승만 전 이승만이 국가를 세운 것과 관련된 그런 건국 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는데 공무원들이 이 영화를 가서 보라고 강제로 관람하게 하는 그런 일도 최근에 있습니다.
우리가 강제로 가서 영화 보고 막 그렇게 했던 게 언제냐 생각해보니까 팔십 년대 혹은 구십 년대 초반까지였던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버젓이 벌어지는. 근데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이런 일들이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퇴행을 하고 있죠. 이 건국전쟁이라는 다큐 영화를 막 보면서 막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영화가 매우 잘못됐다고 비판하면서 어, 역사 어, 과목 강사인 황현필 씨가 유튜브에 올린 내용을 봤어요. 근데 제목이 이승만이 죽인 민간인 숫자라는 제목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제주 사삼 사건 삼만 명, 삼만여 명, 여순 사건으로 칠천여 명, 문경 양민 학살 사건으로 팔십육 명, 보도연맹 학살 사건으로 이십여만 명, 거창 양민 학살 사건 칠백십구 명, 제주 섯알오름 학살 사건, 제주 섯알오름 학살 사건 혹시 기억나세요? 저희 지난번에 제주도에 다크 투어 갔었을 때 그 비행기 격납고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했던 데 있죠? 이렇게 움푹 파여가지고 거기 폭탄 터져가지고 그랬다 막 그런데 거기가 바로 제주 섯알오름이에요. 어, 여기에서 이백십 명, 함평 양민학살 사건으로 오백이십사 명, 그 다음에 어, 그 육이오 전쟁 때 피난 가면서 공산군들이 형무소에 있는 사람들 풀어주면 그 형무소에 있는 죄인들이 다 어, 공산군에 협력할 것이다라는 것을 우려해서 피난 가면서 형무소에 있는 그 죄수들을 다 죽이고 갔어요. 그게 대전 형무소에서 오천여 명, 청주 형무소에서 천이백 명, 천이백여 명, 대구 형무, 형무소에서 천사백여 명, 부산 형무소에서 천오백여 명, 진주 형무소에서 천이백여 명, 마산 형무소에서 칠백십칠 명, 김천 형무소에서 육백오십여 명, 안동 형무소에서 육백여 명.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최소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를 들면 보도연맹 사건 같은 경우는 이십여만 명에서 백이십만 명까지 추산을 하고 있어요. 한국 전쟁이 일어나서 이승만이 한강 인도교를 폭파하고 자기가 넘어간 다음에 한강 인도교를 폭파하죠. 그 폭파하는 순간에요. 폭파시킬 때 양쪽 다리를 막고 사람들을 못 건너게 한 다음에 다리를 폭파시킨 게 아닙니다. 사람이 지나가고 있는데 폭파시켰다고 해요. 이거는 기록에도 보존이 돼 있는 내용입니다. 민간인과 군인을 포함해서 사천여 명이 그 다리 위에 있었고요. 그 다리를 폭파시키기 위해서 폭, 그, 어, 화약이 폭발되는 순간에 사람들의 증언에 의하면 오백 명에서 팔백 명이 그 폭발로 인해서 허공으로 날아갔다라고 하는 그런, 어, 녹취가 있습니다. 이거 정식 국가 자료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 서울을 다시 일사후퇴했죠. 그 다음에 다시 수복하러 오죠. 그러고 와서 공산군에 부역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오십오만 명을 검거합니다. 근데 뭐 공산군에 부역했다라는 게 뭐 다른 게 있어요? 뭐 이승만 비판하고 현 정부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어, 시각 갖고 있는 사람이 다 색출되는 거죠. 오백오십오만 명을 검거해서 그중에 민간인 팔백육십칠 명을 색출해서 사형시켰습니다. 또 그 외에 한국전쟁 때 정식 군인 외에 어, 말하자면 뭐랄까요, 의용군 같은 식으로 어, 국민방위군이라고 하는 걸 조직해서 강제로 징집을 해가죠. 근데 그 사람들 전쟁에 나가서 죽은 게 아니라 다 얼어 죽고 굶어 죽었어요. 거기에 나온 지급품들을 다 여기저기 빼돌리고 착취하고 착복하고 어, 또 제대로 지급하지 않고 해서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이 오만 명에서 구만 명 사이라고 합니다. 혹시 산수를 잘하시는 분, 기억력이 좋으신 분, 지금까지 쭉 나온 숫자가 대략 얼마 정도일까? 네, 그냥 엄청 많다. 그러셨어요? 네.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은 숫자다라는 거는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을 건국 대통령이니 국군이 하면서 기념관까지 만들어서 숭배할 만한 사람이냐라는 겁니다. 대통령이라는 임무가 뭐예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게 제일 임무예요. 근데 그런 거를 하기는커녕 자기 국민에 대해서 오히려 쟤들을 죽여라, 어, 학살하라고 최종 명령을 한 그런 작자입니다. 그는 신탁 통치 찬성하면서 오히려 미국이 이 한국을 일본 대신 지, 지배해달라고 그렇게 공식적으로 요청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참 부끄럽게 그 사람이 감리교인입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서 과연 국가란 무엇이고 국내를 포함한 국제 정치의 의미와 역할은 어떠해야 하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삼일절을 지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바울로 돌아가 봅니다. 봅니다. 바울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주석서에는 다양한 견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 운동을 실제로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만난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어떤 특별한 체험을 했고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하러 다니다가 어떤 특별한 체험을 했는데 그때 자기가 예수를 만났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서 그래, 그러면서 어, 예수 운동을 시작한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전혀 다른, 말하자면 한국에서 어, 한국의 동학, 말하자면 동학 교도였는데 이 동학을 가지고 미국에 가가지고 동학을 전파하는 것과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상, 예수님께서 어떤 삶을 사셨고 어떤 생각을 가지셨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어, 별로 아는 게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걸 전제하는 것이죠.
로마서는 당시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 세워진 그 교회에 보낸 편지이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막 그런 로마에 대한, 대로마에 대한 저항이라든가 그런 권력 또 제국의 통치에 대해서 막 저항하고 하는 그럴 만한 상황에 있는 교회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로마 이 위에 있는 권력에 충성하고 복종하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주석이 있습니다. 또 로마, 로마 교회는 제국이나 그 어떤 로마 수도에 대한 그런 호의적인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또 로마 당국에도 좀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런 말을 썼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고요. 또 이 예수를 믿어가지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된 사람들은 다, 아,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로운 사람이 됐어. 이 세상에 얽매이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늘나라의 시민이야라는 생각을 하면서 당시의 세속 권력을 되게 가볍게 하찮게 여기는 그런 풍조가 있었다고 그래요, 교회 안에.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어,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말라라는 뜻에서 이 말씀을 넣었다라고 하는, 어, 썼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도 있고요. 어, 또 어, 요 앞에 나오는 이 장의 말씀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이러이러한 규범에 따라 살아야 된다라는 권면을 하고 있고, 또 오늘 읽은 말씀 이후에 삼 장 오 절 뭐 이후에 칠 절까지 이후에 보면은 어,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권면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그리스도인의 생활 규범, 그 다음에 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틀 안에서 이 말씀을 어, 이해하면서 그런 의미에서 세속 권력에 복종해야 된다라는 어, 그런 뜻을 담고 있다라는 주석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무튼 이 구절이 중요한 맥락은 아니다. 어, 이 꼭 세속 권력에 복종하라는 것 중요한 맥락에서 아주 중요한 지침을 하는 얘기는 아니다라고 그렇게 많은 주석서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이. 그러나 주석자들은 그렇게 별로 중요한 맥락 아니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이, 이 얘기가 지금 되게 중요하게 써먹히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교회가 국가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느냐, 충성해야 된다, 협조해야 된다, 복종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많은 목사들이 특히 보수적인 정권이 집권을 했을 때 더욱 이 말을 하면서 어, 어떤 그런 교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비판의식이라든가 저항 정신들을 억누르는 그런 역할로 이 말씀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과거 절대 군주 시대나 아니면은 권위주의 시대, 아니면은 사람들이 배운, 배운 게 없고 막 대부분이 문맹이었던 이런 시대에는 이런 세속적인 권력의 정당성이나 또 그런 거기에 대해서 복종하라고 하는 요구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는 거죠. 지금은 이런 권면하거나 이런 명령을 하면 이런 명령에 힘을 받, 받기는커녕 비웃음 사기에 딱 좋은 그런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요즘 세상에 위에 있는 권세, 세속 권력에 복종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나님이 하셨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 라고 한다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야, 하나님이 그렇게 좋은 말씀하셨어. 야, 하나님 믿어야 되겠다. 야, 나도 교회 다녀야 되겠다 라고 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세속 권력도 우리가 뽑는 건데 민주주의 시대에서 우리의 투표권을 행사해서 그 권력자도 세우는 건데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하면서 그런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어? 믿지 않겠다라고 말할 사람이 더 많은 시대라는 거예요. 아마도 이런 얘기는 권력자들이나 동의하고 권력자들이나 이 말씀 읽으면서 하하하고 웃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민중의 고통은 외면하고 일본과의 화해만 강조하는 윤석열이나 자기 국민을 죽이라고 기꺼이 명령하는 이승만 같은 인간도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도무지 오늘날의 상식에 맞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구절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기독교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사람들은 이 교회를 향해서, 이 기독교를 향해서 등을 돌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오늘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사실 여러분도 마음속에 그런 생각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과연 윤석열이나 이승만에게도 어, 그대로 적용돼야 하는 것이 맞겠는가라는 그런 고민도 분명히 했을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틀에서 이 세속 국가와 이 세속 국가의 권력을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간절하게 원하셨던 나라죠. 지금 이 로마 제국을 대체하기를 원했던 간절한 바람들을 갖고 있었던 그 나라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받고 그런 정체성을 갖고 그 어떤 권력이나 통제력에 의해서 그 존재의 존엄을 짓밟히거나 훼손당하거나 착취당하지 않는 그런 세상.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존중되는 세상. 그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바라시고 만드시고 믿었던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우리는 사 절의 말씀을 잘 이해해서 봐야 돼요. 각 사람에게 유익을 주려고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 자기 이익이 아니라 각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일꾼이에요. 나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 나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이지 자기 자신이 나쁜 일을 하고 어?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에게 권력을 허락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사 절 말씀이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않으면 하나님의 법을 능멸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조롱하고 또 용서와 자비와 사랑을 자기들에게 베풀라고 강요하는 그런 자들, 이런 자들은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자들이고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우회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권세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를 따르는 권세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세임을 분명하게 깨달아 아시고 밝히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도무지 정의로운 하나님이 허락한 것이라고 믿을 수 없는 권세가 버젓이 권력을 망나니 칼춤 추듯 휘두르고 오히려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이들이 심판을 받는 세상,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이 오히려 득세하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은 권력의 보복을 두려워하는 세상, 권력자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자신 가족 그리고 패거리를 위해 차고 있는 칼을 휘두르는 세상, 독립운동가 자손은 폐지를 줍고 친일파 후예는 내 땅 내놓으라고 소송하는 세상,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하는 나라들이 전쟁을 벌이고 또 약자를 내세워서 대리전쟁을 벌이고 뒤에서 무기를 대주며 그 전쟁을 부추기며 편가르기를 하는 세상, 자본과 자원으로 가난한 나라들을 식민지화하여서 군림하는 부유한 나라들이 세계를 움직이는 세상. 이것이 세속 정치예요. 이것이 세속의 권력의 모습입니다. 지금의. 그렇지 않은 세상이 오기를 위해서 우리가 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권세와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고, 나온 것이라고 수긍하고 아멘으로 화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혼돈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꿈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빙자하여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위선자들의 권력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권력이라고 인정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 하나님의 정의이기 때문입니다. 험악한 시대이지만 하나님의 권세를 올바로 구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올곧게 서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